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올팍특파원입니다. 올팍특파원이 간다 제2탄. 자, 오늘은 제가 어디로 갈 거냐면은 화면이 너무 흔들리네요. 자, 벨로마노 갈 겁니다. 자, 1편에서 중간에 말씀드렸듯이 자, 오늘 벨로마노가 리뉴얼을 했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브로미를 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가보시죠. Let's go! 자, 여기는 올림픽공원 북이문입니다. 4시가 좀 넘었는데 어우, 해가 곧 질 것 같아요. 갔다가 돌아오면은 해가 져 있겠죠. 자, 올림픽공원으로 들어가지 않고 저는 바로 성내천 여기 뚝방길로 진입을 합니다. 자, 여러분 이곳 아시죠? 여기 이곳은 봄이 오면 이 나무들이 다 벚나무여서 기가 막힌 장관을 이룹니다. 그 벚꽃길을 다 지나오면은 이게 좀 뻥 뚫린 대로가 나옵니다. 축구장을 지나오게 되면은 여기 또 굴다리 보이죠? 여기를 샤샤샥 하고 지나갑니다. 그리고 저 위에 약간의 언덕이 나오는데 안전을 위해서 한 손 말고 양손을 잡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한 손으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, 그쵸, 뭐 이 정도는 가뿐하죠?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는 브롬톤이고요. 2단 튜닝이 되지 않은 순정 2단입니다. 아산병원을 지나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한강으로 진출하는 진입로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저 입구에서 뿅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은 여기 잠실 철교가 보이는데, 자, 잠실 철교를 넘어서 갈 것인가 아니면은 광진교를 넘어서 갈 것인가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선택은?
자, 한강이 많이 얼었어요. 날씨가 아직 추운가 봐. 오늘 많이 풀리긴 했는데 여기다 돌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많이 얼었어, 많이 얼었어. 자, 광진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저기 올라가면 또 언덕이 있다는 거. 그리고 턴 돌아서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, 아이고, 오랜만에 타니까 힘드네요. 힘들어. 진짜 정말 겨울에 안 탔더니 엔진 완전 초기화. 자, 여기서 턴을 해야 되는데 저기 누가 많이 본 것 같은 분이. 자, 벨로마노 앞에 거의 다 왔습니다. 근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질지도 모르고요. 벨로마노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입장하시지요. 자, 리뉴얼을 했다는데, 마노 안녕. 마노 안녕. 졸린가봐요, 마노가. 오, 그림도 있고요. 첫 번째로 바뀐 거는 벽이 바뀌었네요. 조명도 예쁘게. 자, 메뉴판 아주 좋습니다. 메뉴판이 깔끔해진 것 같아요. 저 뒤에 있던 클래식했던 부품들이 다 없어지고요. 역시 클래식. 클래식이 이뻐. 한때 클래식을 탔었죠, 저도. 식당이 너무 이쁩니다. 아기자기한 소품들까지. 벨로마노.